영화보다 영화 같은 이야기, 또 영화만큼 충격적인 현실 등의 표현과 묘사는 지극히 자주 쓰이는 전형적인 클리셰 중 하나다.
예.
방송 이후 아수라가 대중에게 화제가 된 이유는 70분 방송 중 1분 30초가량의 프롤로그, 그중에서도 15초 정도 사용된 아수라 영화 단 한 장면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아수라의 장면과 이재명의 사진을 함께 붙였다는 이유로 대중들이 영화 속 시장처럼 이재명 지사가 살인교사를 지시하는 등의 끔찍한 범죄 행위까지 저질렀을 것이라고는 생각하고 있다고 판단하지 않는다. 이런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시청자들이 비판적으로 느끼는 지점은 그 영화하고 이거를 연결지어 버리면은 사람들은 다 영화의 스토리를 연상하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 앞에 나왔던 얘기들이 결론을 이어가기 위한 바탕이 되는 팩트니까 거기에 정치인이 책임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지금 문제라는 거였잖아요.
당연히 그렇게 느끼죠.
예.
근데 제작진은 그 정도로까지 우리는 생각하지 않았고 그런 문제의식이 전달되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느꼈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누군들 제가 생각해봐도 어떤 거짓말로 예를 들면 증언을 조작해가지고 재판에서 이기는 어떤 그 법정 드라마를 딱 이렇게 보여주면서 그 옆에 제 사진을 딱 띄워놓으면 사람들이 아, 쟤는 저런 식으로 해서 먹고 사는 변호사구나 이렇게 바로 생각할 것 같거든요. 그건 제 입장에서는 좀 억울한 측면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논리적으로 따져서는 뭐 당연히 영화 주인공처럼 이재명 지사가 살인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겠죠.
네, 그렇죠.
그런데 결국 그 논리보다 이미지의 힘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시청자들은 이미지로 이렇게 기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해명이 좀 아쉽네요.
그 입장 중에 전형적인 클리셰 중에 하나다. 이것도 약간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 클리셰라는 말 자체가 뭐 자주 쓰인다라는 뜻도 있지만 사실은 낡은 표현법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너무 관습적으로 쓰이고 낡기 때문에 창의성이 부족하다는 뜻이기도 해요. 저는 사실은 이게 이제 그 의미가 그대로 들어가 있다고 보는 게 많이 활용해가지고 효과는 있었는지 몰라도 사실은 자기가 의도했던 것들을 전달하는 창의적이고 의미 있는 방법은 아니었다는 거죠. 약간은 관습적으로 의존하는 그런 방법이었던 거고 약간은 무책임한 측면도 좀 있었던 거고 저는 그 부분이 만약에 외로 사라졌었다면 더 이제 뛰어난 어떤 정보 전달이 가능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김명준이 과거 재판을 받은 2007년 국제마피아파 범죄단체 구성에 관한 1심, 2심 대법원 판결문을 입수하게 됐는데 거기에 이제 이재명이라는 이름이 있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파고들게 됐다라는 말을 전해왔는데요. 방송 이후 이재명 지사와 관련된 부분이 논란이 되고 있지만 자신은 이번 방송을 통해서 조직폭력배들이 선거판에 뛰어드는 것에 대한 어떠한 제도적 감시도 없고 정치인들 역시 경계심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었다라고 의견을 줬습니다. 그리고 방송 3일 뒤에 국제마피아파 41명이 검거됐고 두목을 포함해서 14명이 구속이 됐답니다. 인터뷰를 해준 현직 조폭은 인터뷰 다음 날 긴급 체포를 당하기도 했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후속 취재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이 주요 조직원들이 구속돼 버린 상황도 황당하고 검거 후에 불구속으로 풀려나 본인을 협박하는 이들을 달래면서 자신을 협박하는 이들을 달래면서 후속 취재를 이어가야 하는 난감한 상황이 됐다라고 입장을 전해왔습니다. 이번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이 탄탄한 후속 보도가 있어야 다시 조금 더 큰 신뢰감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